고장난 듯해요. 다이어터의 두바이를 향한 여정. 다이어터인데 두바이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미친 사람이거든요, 제가. 제가 진짜 요리 똥손인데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제가 콩 단백면을 여섯 팩을 했거든요. 과연 오늘 밤에 만들고 잘 수 있을지. 요거를 F에 구울 건데 한번 일단 세팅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나. 언제 나오죠, 이거? 일단 지금 이렇게 해놨거든요. 레전드. 근데 아직도 요만큼 남았다. 이거를 백칠십 도에 이십 분씩 구워야 되는데 전 지금 몇 개를 구워야 되는 거죠? 아, 너무 힘들다. 안녕. 오! 냄새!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비주얼이. 아, 두쫀쿠 냄새가 나요. 그냥 진짜 두쫀쿠. 미쳤다. 알룰로스.
おいしい。
얘는 잠시 굳히겠습니다. 굳히는 동안 저는 오늘 두바이 쿠키도 해볼 건데요. 진짜 개꿀템 나옵니다. 다이어터들을 위한 진짜 개꿀팁. 토돈토산 광고 아니고요. 진짜 지금 한 세 봉지째 먹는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요거 하나에 구십 칼로리예요. 진짜 그냥 속세맛 그 자체. 추천! 요거에 두바이 초코 쿠키를 만들 겁니다. 요게 그냥 두바이 쿠키지 뭐. 그죠? 요거는 널담의 단백질 파운드 다크초코 맛입니다. 맛을 봤는데 솔직히 맛있진 않아서 세 개만 하겠습니다. 두바이 쿠키, 두바이 브라우니. 이제 제일 중요한 필을 하겠습니다. 현미 월남쌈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물에 적셔줄게요. 적시고, 오! 두쫀쿠? 아, 이거 짜줍니다. 오, 이렇게 똘똘 말렸어요.
<laughs> 두쫀쿠 너무 힘들다. 사장님들 진짜 이거 어떻게 하세요? 속을 다 쌌고요. 코코아 파우더는요, 그냥 단백질 쉐이크, 아무 단백질 쉐이크 초코맛도 괜찮습니다. 이제 묻혀주겠습니다. 완성. 잠시 정리를 하고 세팅하겠습니다. <laughs> 짠! 다이어터의 두바이 삼 종 세트입니다. 두쫀쿠의 맛은? <laughs> 음? 솔직히 비슷해요.
음?
음? 음.
Oh yes.
어, 꾸덕해. 음. 엄청난 두바이의 그런 맛은 아니지만 다이어터들이 진짜 두바이에 미쳐서 못 살겠다. 추천입니다. 강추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소개드렸던 하나에 구십 칼로리 다이어트 쿠키. 이거 진짜 속세 맛이거든요. 음. 음. 이거야. 두쫀쿠보다 이걸 꼭 드세요. 진짜 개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어우, 진짜 꾸덕하고 진짜 맛있다. 다음, 요거는 널담의 브라우니를 이용해서
Goodbye.
딸기. 어, 개맛있어.
오케이.
음! 와, 진짜 맛있다.
제가 과육 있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딸기가 진짜 맛있긴 하다. 한 팩에 만 삼천 원 줬거든요. 비싼 만큼 맛있다. 늘어나진 않아요.
Sexy.
초점을 못 잡네. 음. 진짜 맛있다, 딸기. 근데 이제 재료값을 생각해보고 노동비를 생각해보면 제가 이거 만드는데 한 1시간 아니다. 콩 단백면 볶는 게 한 세 시간 걸렸거든요. 엄청 네 시간. 뭐 만 천오백 원 정도 계산한다 하면은 그 재료값 이것저것 하면은 그냥 사드세요. 오늘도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이 크리스마스인데 다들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연말이라 요새 다이어트하기 힘드시죠? 저도 지금 이 킬로그램 쪘거든요. 지금 군살이. 크리스마스에는 그냥 드세요. 너무 강박 안 가지시는 크리스마스 그리고 연말 되시길 바라면서 이 두쫀쿠는 진짜 추천드립니다. 제가 또 다음 주 수요일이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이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영상이 있는데요. 바로 이게요. 그러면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우리는 다음 주 수요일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짠! 요만한 게 칠천 원. 이거는 파우더가 아니고 그냥 초코 코팅이에요. 음, 음, 맛있긴 하다. 근데 칠천 원에 요 정도면 재구매 의사는 없다.
마지막. 음. 음.